나이 어린 22살 토끼띠 갈팡질팡해요. 노선이 안 정해졌으니까 아직 어리니까 장래 내가 뭐가 될 건지 내 진로를 정해놓고 공부를 해야 되잖아. 기묘 토끼띠들이 조금 끈기가 약간은 부족해. 그런 거만 조금 조심해서 공부 진로를 선택하면 아주 좋아.
어,
아주 좋아. 시험도 잘 되고 뭐 성과도 좋고 내가 하는데, 근데 진로를 확실히 정해놓고 내가 뭐를 할 건지 한참 호기심 많은 나이잖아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만 잘 절제 자제만 잘하면 아주 괜찮다 그래.
음,
어느 상대 어떤 사람을 만나서 학교 내에서도 지금 한창 공부하는 나이니까, 아니면 뭐 나라법, 군법, 진법 안에 들어가 있는 남자들은 군인이잖아 거기가.
그쵸.
그러면 그런 데서도 뭐 선후배 관계를 잘해야지 나와서 사회 나와서도 괜찮고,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괜찮다 그래.
음,
기묘생들은.
네.
정묘생들 저 34살 이 자기 가슴에 화가 조금씩 많으니까 한 발짝 한 발짝씩 조금 뒤로 물렀다 침 한번 삼키고 가야 돼.
음,
탁탁탁 이렇게 쏘아대는 게 있어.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침을 삼킬 줄 알아야 된다 그래.
음,
요 나이가 되면 또 그런 걸 절제 자제 조금 힘들 때가 많아.
어,
자기 나이가 최고인 줄 아니까 기고만장한 나이잖아 요럴 때가. 근데 요런 사람들은 이 재주가 많아. 머리재주, 손재주들이 많아.
음,
뭘 그리든지 만들든지 이런 거 하면 아주 좋은 사람들이 많아.
네. 음,
특히 토끼띠, 정묘 토끼띠들이 색깔이 많아갖고 뭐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뭐 디자인을 하든지, 뭐 남자들 같으면 산업 디자인을 하든지, 여자들 같으면 뭐 생활한복을 하든지 그림을 그리든지 이런 것도 아주 잘 맞는 사람들이야.
어, 네.
색깔이 머릿속에 오로라빛이라 색깔이 많아.
아,
그런 색깔을 많이 갖고 있어. 결혼을 했으면 뭐 괜찮은데 안 했으면 올해 결혼운도 들어와 있다 그래.
음,
그러니까 결혼도 생각하는 사람, 저 사람하고 살면 평생 후회 안 하겠다, 요런 나이가 됐으니까 그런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돼.
네. 음,
후회하겠다 싶으면 연애만 하고 말고.
네.
그렇게 하면 괜찮다. 그리고 일 갖고도 또 움직임이 들어와. 이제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직장 이동 변동이 있든지 자리 이동이 있든지, 내가 조금 딱딱한 의자에 앉았으면 조금 편한 의자로 갈아타는 운이야.
음, 음, 어,
그러니까 괜찮다 그래. 자기 성취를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해운이다 그래. 얼만큼 내 양식을 무너지지 않는 양식을 단단히 쌓느냐가 중요한 사람들이야.
네.
그런 시기고.
어,
그리고 을묘생들 뭐 살아온 만큼 또 반세기를 살았다고 봐야 되잖아.
네.
46살이면 계획도 미루지 말고 차곡차곡 해야 되고, 뭐를 미래지향적인 생각 이런 거를 조금 많이 해야 되는 나이야.
네. 음,
나이도.
근데 을목이 은근히 자기 주장이나 자기 고집이 조금 세.
음, 네,
을묘 토끼들이 자기 주장도 세고 자기 고집도 세고 뭐 자기가 한 말에. 근데 그렇지 않거든.
네,
남의 말도 반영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 많아.
음,
공든탑이 무너진다 그랬잖아. 왜?
네,
에? 그러니까 자기 고집대로 해다가 남의 말도 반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음,
그런 거 신중을 해야 되는데 조금 신중하지 못하다 그래.
네,
그런 거. 그리고 잘못하면 해코지하는 사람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런 거.
음,
그냥 인연이 아닌 사람은 만나질 말아야 되는데, 요 나이 때 아주 그냥 갈증이 많아.
네,
자기가 자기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갈증이 많아. 그래서 다른 뭐 꽃방석에 앉을 줄 알고 헛생각을 조금 할 때가 많아. 다 산에 불이 나면 나무도 다 타고 아무것도 없잖아. 불탄 산이야. 불탄 강변이고. 그 을목이라서 자기 혼자 허어로울 때가 많아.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 왜냐하면 해운이 어쩔 수 없어. 금이 목을 치는 형국이라 조금 자기 스스로 자기 가슴에 금이 와서 나를 때렸어.
어,
한대. 그런 형국이 돼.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하고 뭔가 주변이 조금 주변 정리를 해야 된다. 안 좋은 사람 있으면 끝낼 줄 알아야 돼.
네,
그러면 정 때문에 끌려다니지 말고 아니면 애증 때문에 끌려다니지 마라 이거야.
음,
그런 게 있어. 그리고 조금 이런 사람들은 우울하고 불면증이나 우울증이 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해라 그래.
네,
58세 계묘생들은 사람들이 이 계묘 토끼는 개수야. 작은 물 속에 있는 토끼. 근데 토끼는 물을 제일 싫어해.
음,
그래서 비 오는 날 비 맞은 토끼가 되면 안 돼. 근데 비 오는 날 비 맞은 토끼가 돼.
어,
잘못하면.
음,
그냥 혼자 처량이야, 혼자. 누가 안 그래. 근데 혼자. <laughs> 그럴 때가 많다 이거야. 자기 변화가 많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음,
엄청 부지런해. 근데 부지런하고 호기심도 많고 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말도 못하지 뭐. 근데 올해 그래도 계수라서 금을 계수니까 내 물속에 그래도 금을 끌어안는 형국이니까 금전도 들어오고 뭐가 해결이 돼.
음, 어, 네,
올해 뭐가 해결이 된다. 해결이 돼서 들어온다. 그래. 괜찮다. 상반기에 되든지 됐으면은 또 이제 안 됐으면 하반기에 꼭 돼. 이런 사람들은, 계묘생들은 답답했던 게 해결이 뭐가 된다.
어, 네,
자기 뭐 해소가 된다 이거야.
음,
자기 마음속에 해결이 된다 그래.
네,
또 신묘생들이 진짜 모든 걸 자기 살아온 만큼 자기 운에 맡기는 거야. 내가 살아왔으니까 내 조상덕이다 하고 살아야 돼. 고고해. 이런 사람들은 신묘토끼가 조금 고고하고 자존심이 강해.
어,
그런 사람들이 많아.
자기 자존심이 엄청 강한 사람이야. 첫째가 자기야. 그리고 둘째가 내 가정이야. 둘레를 볼 때.
음,
그렇게 좀 그런 게 많아. 좀 독선적인 게 많아. 그런 사람들이.
음,
몸이 아프면은 많이 아파야 돼. 이 사람 사람 사람. 머리도 많이 아프고 항시 뭐 어깨에 뭘 얹어 갖고 있는 것 같이 무겁고 아프고.
네. 음,
왜냐하면 신묘생들이 조금 그런 게 많거든. 물이 이제 내 몸에 물이 찼나? 왜 이렇게 아픈가? 이렇게 이 정도로 아파야 돼.
네.
겨울에 많이 아플 거고 여름에 더운데도 이렇게 뜨거운데도 추워.
어,
그럴 때가 많거든. 그래서 많이 아프다 그래. 입원할 일, 아파서 병원에 들어갈 일, 그런 일이 많다 그래. 그러니까 몸을 조금 신경 써서 자기를 다독거려야 된다 그래.
음,
그리고 자기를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 이 양반들은.
네.
자기 애가 너무 강하니까.
음, 음.
지금까지 토끼띠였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